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월 삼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금요일입니다. 벌써 금요일 아침이고요. 자, 오늘은 어제 이쪽에 아이들 보여드렸었고, 오늘은 이쪽에, 이쪽 편의 아이들 보여드리고 출근할게요. 아, 눈맞춤 할 거니까 따라오시고요. 아이고, 요 꽃 좀 보세요. 요거, 요거 환타 꽃이거든요. 꽃 색깔도 환타색이에요. <laughs> 너무 이쁘죠? 아이고야, 너무 이쁘다. 이렇게 살짝 한번 보여드리고, 자, 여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여기 베르테르까지는 보여드렸었고, 베르테르 줄까지는 이렇게 스피나까지는 보여드렸었고, 자, 오늘은 여기부터 이렇게 시작할게요. 이 아이가 카시오 적금이에요. 카시오 적금 처음에 왔을 때는 이 화분을 넘쳐라고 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아가도 두 아이 이렇게 품어줬고요. 이렇게 많이 줄어들었죠? 지금 현재 이런 모습의 카시오 적금이에요. 카시오 적금이 이 아이는 특히나 금, 저기 이렇게 적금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예쁜 아가예요. 카시오 적금 이렇게 잘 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자, 얘는 음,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 군생아가 여기 요쪽에, 요쪽에 하고 요쪽에 하고 아가를 또 내어주고 있네요. 아라베스크 이렇게 군생아가 잘 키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토스카넬리, 토스카넬리 요 아이 한 몸인데요. 요거 이제 제가 하엽을 좀 떼줘야 되는데 손톱이 혹시라도 망가질까 <laughs> 어, 하엽도 못 떼주고 그대로 놔두고 있습니다. 음, 요 꽃대 다른 아이들은 다 잘라줬는데 요 아이만 남겨놨더니 이렇게 피었네요. 하나가 살짝. 그리고 요 아이는 플레르 블랑크예요. 플레르 블랑크 아이들 입장이 많이 단단해졌고 도톰해졌어요. 많이 짤뚱해졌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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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에 나오는 아이들은 다 꽃대겠죠. 음, 저쪽에도 꽃대고, 요쪽에는 자구예요. 아가자구. 이렇게, 어, 플레르 블랑크 묵둥이 아가, 요 아이도 일 년 넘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많이 통통해졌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링구아스, 링구아스 요 아이, 요 아이 두 아이들 이렇게 잘 커주고 있어요. 요 햇빛이 쨍쨍 내리쬐는 곳에서도 이렇게 잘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프리즘, 아, 프리즘 풍성하니 이쁘죠. 보니까 또 하엽이 많네요, 저 아이. 아, 하엽도 좀 제거를 해줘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이 아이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올 여름까지는 그냥 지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름까지는 놔두고 음, 가을 무렵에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저 화분이 되게 깊고 크거든요. 어, 지금 현재 저렇게 있어요. 저 아이는 제가 작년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은데, 어, 실방에서 제가 주문해 갖고 군생아가 데려온 아이인데 어, 목대가 쟤는 분리하면 정말 얘는 어, 분갈이 하려고 분리하면 다 분리될 거예요. 아마 목대가 다 고사, 저, 어, 뿌리가 다 고사됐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프리즘 이렇게 하엽이 많이 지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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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는 파이브스타예요. 이 아이는 저희 옥상에 온 지 얼마 안 된 파이브스타예요. 어제 보여드린 파이브스타는 그래도 옥상에서 조금 굳혀지 나가고, 이 아이는 이 아이가 날짜가 아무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맞아요. 조아꼬님 그때 받았던, 아, 일월 이십, 일월 십삼일 날 제가 데려온 아이네요. 요 파이브스타 그래도 여기에서 통통하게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주고 있어요. 파이브스타 군생아가고요. 그리고 얘는 황홀한 연꽃, 황홀한 연꽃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 요거 떨어진 잎장 혹시 몰라, 몰라서 놨는데 아가가 나와줄런지 모르겠어요. 지금 파이브스타, 얘는 파이브스타가 아니고 황홀한 연꽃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말간이에요. 말간 삼 두짜리 아가들 잘 커주고 있어요. 그리고 핑크로즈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진짜 핑크로즈로 핑크색으로 물이 들기는 드는 건지, 음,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은데 저희 옥상에 온 지 지금 현재도 이런 모습이에요. 핑크로즈라는 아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앞으로 가볼까요? 요쪽의 아이들은 앞으로 가서 보여드려야 되겠다. 자, 의자를 가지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의자를 가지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얘, 얘 좀 보세요. 얘. 라라. 와, 라라 뿌리 활짝 너무 잘해가지고 아이들이 아주 그냥 화분을 넘치려고 하고 있어요. 세상에나. 와, 이쪽에도 성장세가 어마어마한데요. 어, 잠깐만요. 이가 바니까 제가 영상 끝나고 조금 떼어놔줘야 되겠어요. 세상에 라라 이렇게 풍성하게 너무 이쁜 모습이죠. 와, 이쁘다. 꽃송이 같아요. 꽃송이 같아요. 음, 이렇게 작은 아가들도 잘 자라줬고요. 여기 엄마도 많이 컸고 빗물 먹고 이렇게 좋아졌어요. 아이가. 아, 뿌리 발짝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라라라는 아이고요. 얘 좀 보세요. 얘 휴밀리스. 아, 얘 어쩌면 좋아. 얘 한번 군생이거든요. 세상에. 여기 엄마는 요만해졌고 아가들 요렇게 빠글빠글빠글하게 어, 어, 달려있는 아이를 데려왔던 건데 이 아이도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삼월달 아니면 이월달? 그때쯤 왔을걸요? 한번 날짜 좀 볼까요? 이십사 년 삼월 구일날, 이십사 년 삼월 구일날 제가 청담리 실방에서 주문해갖고 데려왔던 아가인데 휴밀리스 어마어마하게 꽃대도 아주 올렸고 꽃대도 잘라줘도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계속 그러네요. 휴밀리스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이 아이는 칠복신이라는 아이예요. 칠복신. 칠복수가 아니고 칠복신. 요 아이도, 요 아이는 작년 가을 무렵에 저희 옥상에 왔는데 가을인지 겨울인지 그때쯤이에요.
요 아이 잎장들 되게 얇았었어요. 나불나불나불한 잎장들 아시죠? 그게 이제 이렇게 다져지고 있는 중이에요. 음, 이렇게 아가들도 잘 키워주고 칠복신이라는 아이도 잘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파스텔 레온이라는 아이, 요 아이도 은근 매력 있어요. 요 아이도 온 지 얼마 안 된 아가인데 이렇게 파스텔 레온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얘가, 얘가, 얘가 이름이 이렇게 화분을 돌려놔야지. 세데베리아. 세데베리아 목둥이에요. 그래봐도. 자, 세데베리아 목둥인데 요 아이 찌질찌질 해가지고 선반 밑에서 크고 있다가 이쪽으로 올라온 지 얼마 안 됐어요. <laughs> 세데베리아 목둥이 선반 밑에서 너무도 예쁘게 아가들 아주 그냥 목대에 바글바글 합니다. 이 아이 세데베리아. 세데베리아가 특히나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세데베리아도 이렇게 잘 있고요. 그리고 얘는 브레이브 철화. 브레이브 철화도 하엽이 조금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여기 여기 요, 요 일본 환타, 일본 환타 꽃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 일본 환타 꽃은 제가 일부러 안 잘라줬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요, 요런 잎장들 이제 상처가 살짝 있잖아요. 요런 이제 화상 자국이 살짝 있는 건데 다른 쪽은 또 괜찮아요. 이건 이제 하엽지만 괜찮으니까 나, 어, 요쪽에 이제 또 아이들 자라 나오게 요거를 좀 떼줘 버릴까요? 어, 요거를 이렇게 떼줘 버릴게요. 여기 목대에 아가들이 삐죽삐죽 튀어나오고 있어서 음, 그냥 막 잘라버립니다. 잘라버려. 이렇게 여기 보세요. 어, 환타 아가들 너무 잘 커주고 있죠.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환타고요. 이 아이도 더 많이 굳혀져야 이뻐. 완전히 그 환타색으로 진짜 이름처럼 환타 <laughs> 그렇게 변해가는 모습 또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요것도 마저 떼버려야 되겠다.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해놨고, 자, 얘는 이름이 뭐더라? 아, 스노우볼. 스노우볼도 어, 환타랑 그때쯤 같이 온 아이들이에요. 휴밀리스, 뭐 라라, 삼월달에 같이 온 아이들인데 요 아이도 스노우볼도 잎장들이 조금씩 이제 다져지고 있는 중이고요. 음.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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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간인데 보라 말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말간으로 해서 군생아가, 요거는 이제 제가 환희다육에서 데려왔던 아가예요. 환희다육에서. 그리고 요거는 얘가 조한 다니엘, 조한 다니엘도 이제 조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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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지? 어, 청담다육 언니 실방에서 제가 품어온 아이. 조한 다니엘도 꽃이 이쁘다고 하, 해가지고 제가 요 꽃대 이렇게 스물스물 나오고 있잖아요. 아, 꽃, 저기 뭐지? 음, 그 로젯 하나하나에 이렇게 꽃이 다 맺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두 개가 있네요. 양쪽으로. 요쪽에도 두 개. 어, 하나인가? 하나하고 이쪽에도 또 있고. 이렇게 조, 조한 다니엘 라인이 조금 이제 많이 짙어졌어요. 이 아이도. 음, 이렇게 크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음, 너는 이름이 뭐였니? 아, 살사베르테. 살사베르테도 제가 두 포트 합식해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살사베르테 빨갛게 물든 아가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주두라는 아이예요. 주두. 아, 요 주두라는 아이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너무도 예쁘게 이런 물듦을 보여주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요쪽에 또 이제 이렇게 하엽이 지는 모습이 있는데 이런 거는 그냥 놔둘 거예요. 조금 있다가 좀 더 마르고 나면 잘라줘야 되겠어요. 주두라는 아이 너무 예쁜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비안트예요. 비안트도 이 아이도 같이 왔던 아가들인데 잎장들이 많이 짧아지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생장점 주변 잎장은 요렇고, 요거 이제 처음에 왔을 때 그때 잎장들이거든요. 음, 그게 이제 하엽이 지고 나면, 하엽이 치고 이제 다져지고 나면 예쁜 모습 보여줄 거예요. 비안트 군생아가 제가 데려왔던 아가고요. 자, 이 아이는 티엠. 요 티엠하고 요 사랑이랑 어, 실루엣이랑 이렇게 같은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은 작년부터 제가 키우고 있던 아가들. 이렇게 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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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엽 롱기시마. 아유 이쁘죠? 라인 이쁘게 들어왔죠? 아이고 이쁘다. 너 참 이쁘다. 이렇게 환엽 롱기시마 잘 있습니다. 잘 있고요. 그리고 얘는 펑킨이에요. 저의 두 번째 펑킨인데 어제 보여드렸던 펑킨은 이제 완전 묵둥이고, 요 아이는 이제 한 일 년, 어, 이거 언제 왔나? 날짜가 있을 것 같은데. 이십이 년 십일월 오일 날, 이십이 년 십일월 오일. <laughs> 일 년 반이 넘었죠, 이제. 어, 이렇게 이 아이도 그때 실방에서 데려왔던 아이일 거예요. 이렇게 펑킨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아이고, 여기, 여기 아이들 보여드리는데도 십 분이 넘었네요. 자, 요거, 요거 환타꽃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자, 지미네 옥상다육 오늘 영상은 여기서 멈, 음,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뵐게요.